안녕하세요. 한국어로 다양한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디디의 한국문화 팟캐스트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번 한 주도 다들 잘 지내셨나요? 시월 이제 중순 정도 됐네요. 일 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후회 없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뭐 후회가 남은 게 있다 하시면 일 년 아직 좀 남아있으니까 계획했던 것들 하나하나씩 해가면서 잘 보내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 달 초에 여행을 한 군데 다녀왔습니다. 국내 여행으로 전주라는 곳에 다녀왔거든요. 전주는 서울에서 케이티엑스 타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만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부터 가까운 여행지고 또 당일치기 여행으로도 충분히 잘 놀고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 외국인들한테, 외국인 친구들한테 많이 소개를 해주고 있는 여행지 중에 하나고 저도 많이 다녀온 곳이에요. 네, 전주가 어떤 게 유명하냐면 음식이 우선 맛있기로 유명하죠. 전라도 지역이 원래 음식이 맛있는 음식이 많다 하고 유명한데 전주 역시 맛있는 음식, 뭐, 어, 떡갈비 이런 것도 유명하고 제가 먹은 게 피순대랑 떡갈비 이번에 먹었는데 뭐 비빔밥? 전주 비빔밥도 유명하고 많습니다. 뭐 그리고 또 전라도는 특히나 반찬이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메인 요리뿐만 아니라 그 사이드로 나오는 반찬들도 다 맛있다고 어, 해서 인기가 많은 곳이고 또 특, 특이한 점은 음, 북촌 한옥마을 다들 아실까요? 서울에 오래된 한국의 전통 집들이 요렇게 모여있는 마을이 있어요. 근데 전주도 그 한옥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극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옛날 집들 되게 많이 있고 어, 한복 입는 서비스도 되게 많아요. 한복 가게들 가서 한복 빌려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전주를 지금까지 한 다섯 번 넘게 갔던 것 같은데 갈 때마다 아, 왠지 전주 왔으면 한복 입어야 되지 하는 그런 마음에 한복 항상 빌려서 입고 사진 찍고, 어, 놀았던 그런 추억이 많은 곳인데 이번에는 제 일본인 친구가 워킹홀리데이가 이제 끝이 났어요. 치짱이라고 제 팟캐스트에서도 많이 나왔던 친구인데 이번에 워킹홀리데이가 끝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국내 여행 같이 가자 해서 같이 전주로 가게 됐습니다. 전주에서 똑같이 한복 입고 사진 천장 찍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 먹고 놀고 이랬는데 그중에서 특이한 걸 하나 했어요. 그, 어, 치짱이 제 일본인 친구가 어, 한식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번 워킹홀리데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대요. 그래서 어, 어떤 걸 좀 같이 배워볼 수 있는, 음, 프로그램이 있을까? 어떤 걸 배워보면 좋을까? 하면서 좀 찾아봤는데 막걸리 아시나요, 여러분? 한국의 전통 술이거든요. 아마 대부분 아실 것 같은데 막걸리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다! 이거 재밌겠다! 하고 예약을 하고 이번에 전주 간 김에 막걸리를 한번 만들고 와봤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막걸리를 그렇게 자주 먹지 않아요. 제가 막걸리를 한번 잘못 먹었는지 아니면 막걸리가 제 몸에 잘 안 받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 번 막걸리를 먹고 배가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잤던 적이 있어요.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았거든요. 막걸리 뭐 한 병 먹었나? 배가 너무 아파서 밤새 잠을 못 잤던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 이후로는 막걸리는 좀 피하고 있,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막걸리를 만드는 그 과정도 직접, 어, 해보고 또 설명도 듣고 직접 만들어서 먹고 하니까 또 맛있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번 그 막걸리 체험을 다녀온 후로 아, 이제는 조금씩 이런 한국 전통 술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가지고 조금 조금씩 먹어봐야겠다, 요런 계기, 계기가 됐거든요. 제가 체험한 곳은 전라 가명양조장이라는 곳이었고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찾아가지고 간 곳이었는데 아, 사장님께서 아주 따뜻하고 재밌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뭐 술의 역사, 우리나라 술의 역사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서 그리고 시음이라고 해서 먹어볼 수도 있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술도 그, <laughs> 그날 좀 많이 얻어먹고, 어, 설명도 많이 듣고 그리고 사장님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직접 만들기도 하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혹시나 전주 가실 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은 곳, 어, 프로그램이자 추천하고 싶은 곳인데, 근데 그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거는 제 구독자분들 여러분들도 재밌게 들을 수 있을 내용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거를 이렇게 잘 기록해뒀다가 제가 돌아와서 정리를 좀 해서, 어, 한국의 전통 술, 뭐 막걸리를 포함해서 다양한 전통 술에 대해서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 설명 들어보시면 좀 한국 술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거고 또 궁금해지는 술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한국 오셔서 더 재밌는 식사 경험, 막걸리를 마시는 경험 하실 수 있게 오늘은 잘 한번 설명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바로 한국의 전통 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 한국 술의 특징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곳에도 뭐 많이 먹는 술이 있을 거고 그 나라에서만 만들고 있는 술들이 있을 거고 그런 특징들이 있을 건데 한국 술의 특징은 우선 쌀을 주 원료, 주 재료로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뭐 와인 같은 거는 포도로 만들었죠. 그리고 중국 술 중에 고량주라고 아실까요? 도수가 엄청 높은 고량주라는 술이 있는데 그거는 수수라는 곡식으로 만든 거래요. 그런데 한국인들의 주식 뭐죠? 한국인들이 주로 먹는 음식은 쌀이잖아요. 한국은 술도 쌀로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전통 술이 쌀로 만들어졌다는 게 좀 한국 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술의 종류를 좀 보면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발효주라고 해서 발효를 시킨 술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증류주. 이 발효주를 끓이면 증류주가 돼요. 발효주가 뭐냐면 어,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우유를 발효시키면 요거트가 되잖아요. 그리고 김치 같은 음식도 발효를 시킨 음식이에요. 어, 막걸리 뭐 이런 한국 술들도 쌀을 발효시켜서 어, 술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 설명을 들으면서 아니 왜 그런 쌀이나 뭐 포도 이런 게 발효가 되면은 어떻게 술이 될 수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발효를 시키면 술이 되는 이유는 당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당. 당은 달콤한 물질 같은 거예요. 단 물질. 어, 포도 같은 데서도 단맛이 나잖아요. 이 단맛을 효모라고 해서 이스트 아실까요? 빵 만들 때 이스트라는 걸 넣어야지 빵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그 빵이 되거든요. 근데 한국에도 이 이스트가 있어요. 누룩이라고 하는 건데 작은 그 미생물이 있어가지고 그 살아 움직이는 미생물들이 당을 먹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재료가 효모, 이런 미생물들을 만나서 미생물들이 그 재료에 있는 당을 먹고 그 다음에 씨오투, 이거는 탄산이 생겨요. 뽀글뽀글뽀글뽀글 탄산. 씨오투랑 알코올을 뱉어내면서 요게 이제 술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쌀도 쌀이 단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밥 먹을 때 이걸 좀 오래 씹고 있으면 단맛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쌀에도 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달콤한 물질을 미생물들이 먹어서 어, 알코올이 되는 거다라는 것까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발효주는 이렇게 발효를 시켜가지고 알코올을 내보내서 그걸 이제 물이랑 섞어서 먹는 게 발효주고, 이 발효주를 끓여서 이렇게 스팀으로 올라간 거를 이제 드립커피처럼 한 방울씩 똑똑똑똑 받아서 만들어내는 거는 또 증류주라고 부르더라고요. 대표적인 게 소주 같은 거, 증류식 소주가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증류주입니다. 그러면 한국의 전통 술을 만드는 과정, 요것도 재밌는데 아까 쌀이 필요하다고 했죠? 어, 쌀이 그냥 그 생쌀이 아니라 고두밥이라고 하는 게 필요해요. 고두밥은 꼬드밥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쌀을 그 냄비에 쪄서 만드는 밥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게 밥으로 먹기에는 좀 딱딱하고 으, 좀 덜 익은 것 같은 그런 식감의 밥이 있어요. 그런 밥에 아까 얘기했던 한국의 이스트, 누룩이라는 걸 섞어서 물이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잘 저은 다음에 항아리 아시나요? 그 갈색 한국 그 고추장, 된장 이런 걸 담아놓는 항아리가 있, 있거든요. 그 항아리에 이것들을 담아요. 항아리에 담는 이유는 얘가 살아있다고 했잖아요. 그 아까 이스트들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항아리 병에는 그 공기가 나갈 수 있는 구멍들이 있거든요. 아주 작은 구멍들. 숨을 쉬는 병이기 때문에 거기에 넣어놓고 이제 한 좀 따뜻하게 온도를 잘 유지해서 며칠이 지나고 열어보면 이게 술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쌀은 이제 쌀이나 이스트 이런 것들은 다 가라앉아 있을 거고 액체만 위에 요렇게 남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쌀 몇 개는 좀 떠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동동동동 떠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떠 있는 채로 그냥 퍼서 먹는 술을 동동주라고 불러요. 동동주라는 술이 있고 여기 술에 이 밥알들이 거슬려. 싫어. 깨끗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 뭐 용수? 그러면 용수라고 하는 뭐라고 할까요? 틀? 채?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걸러줄 수 있는 차 거름망 같은 게 있습니다. 필터 같은 거를 넣어서 그 맑은 부분 있잖아요. 맑은 부분만 떠서 담아요. 그러면 뭐 쌀알 이런 거 동동 떠 있지 않고 맑은 부분만 남았겠죠? 이거를 청주, 뭐 약주 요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요렇게 다 퍼냈어요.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요 찌꺼기 있잖아요. 쌀이랑 효소 요 찌꺼기가 남아있을 거예요. 이거를 꺼낸 다음에 면포에 요렇게 싸요. 이런 천 같은 데 싸서 그릭 요거트 만들 때도 이런 면에다가 쭉 물기를 짜잖아요. 그런 것처럼 면에다가 요 찌꺼기, 쌀 찌꺼기들을 넣어서 쭉 짜요. 그러면 좀 남은 물들이 받아지겠죠? 이게 막걸리입니다.
이 남은 재료들을 쭉 짜서 만든 게 막걸리예요. 그래서 막걸리 이름이 이 만드는 방식으로부터 따온 건데, 아까 얘기했던 청주는 제대로 된 그 틀을 가지고 잘 걸러내서 먹잖아요. 그런데 이 막걸리는 막 그냥 걸렀어요. 대충 그냥 이렇게 천 가져와가지고 쭉 짜가지고 먹었어요. 막 걸렀다고 해서 막걸리라고 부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전 처음 알았습니다, 이번에. 어, 그렇게 막걸리가 나오고 이렇게 쭉 짠 다음에 막걸리 원액이 나오면 그거를 물에 섞어서 보통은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뭐 알코올을 세게 먹고 싶다 하면은 물을 안 섞는 거고, 좀 약하게 먹고 싶다 하면은 물을 많이 넣어서 먹는 건데, 보통 사 도에서 십 도 정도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먹는 게 막걸리라고 한답니다. 신기하죠? 음, 제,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들었던 막걸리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 막걸리는 어, 쌀을 그대로 발효해서 만든 술이잖아요. 그래서 영양가가 되게 많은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비타민 비, 식이섬유, 아, 그리고 발효했기 때문에 유산균 이런 것들도 들어있어서 적당히 먹으면 몸에 도움이 되는 그런 술이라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적당히가 안 돼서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거 많이 먹으면 어, 술이니까, 알코올이니까 몸에 안 좋은데 진짜 적당히 먹으면 이런 비-, 영양가도 섭취할 수 있는 술이라는 점이 좀 재밌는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술하면 안 좋은 인식들이 많잖아요. 몸에 하나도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막걸리는 그래도 영양소가 많이 있는 술이다라는 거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한국 술의 역사 짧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 전통주의 역사. 지금 한국 사람들은 보통 맥주 아니면 소주를 제일 많이 마셔요. 그 중에서도 소주를 제일 많이 마시는데 사실은 한국인들은 이렇게 소주를 먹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지금의 그 초록색 소주. 그러니까 어쩌다가 이 전통주들은 좀 많이 안 먹게 되고 소주로 바뀌게 됐는지 요 과정이 흥미로워서 여러분들한테도 쉐어를 해드리고 싶은데, 옛날에는 모든 집에서 술을 만들어 먹었다고 해요. 음, 막 술 가게, 술 비즈니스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았대요. 엄청 많지 않아서 그냥 집에서 밥을 만들어 먹는 것처럼 술을 직접 만들어서 먹었다고 해요. 그리고 한국에는 반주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들어보셨을까요? 요즘도 사용하는 말인데 반주할래? 뭐 반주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는데 반주는 밥이랑 술을 같이 먹는다는 뜻이에요. 그 유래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찾아봐야 되는데 뭐 반이란 뜻일까요? 반? 완전히 술만 먹는 게 아니라 술 반, 밥 반 이렇게 먹는다는 건가? 모르겠어요. 이건 찾아볼게요.
아무튼 반주라는 개념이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까 쌀로 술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영양소도 많고 이거를 그냥 밥처럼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밥이랑 국이랑 같이 먹는 것처럼 밥, 국, 술 요렇게 같이 먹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쌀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옛날에 뭐 가난한 사람들도 있었고 했는데 이걸 그냥 뭐 간식처럼 먹기에는 그 쌀이 아까우니까 밥으로 이렇게 한 끼 식사로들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집에서 술을 만들어 먹는 문화가 있었고 이 만든 술을 이용해서 빵 아니면 떡 이런 것들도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는 항상 이렇게 술이 있었는데 이게 불가능해지는 시기가 찾아와요. 어, 뭐 그 사이에도 사람들이 너무 술을 많이 먹고 음, 그러면은 일을 잘 안 하고 하니까 술을 좀 금지하는 그런 법들이 중간중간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국은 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았어요. 떡도 만들어야 되지, 제사 같은 거 지낼 때도 술이 꼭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술을 어떻게든 그냥 몰래 몰래 이렇게 다 만들어 먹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한국이 일제강점기를 지나게 됩니다. 일본의 지배를 받고 통치를 받았던 시기, 그 시기가 있었어서 그때도 이제 술을 주세법이라고 해서 술을 만들어 먹으면 안 되는 법이 생겼어요. 술을 만들어 먹으려면 그 운전면허증처럼 면허증이 있어야 술을 만들 수 있고 그냥 일반인은 술을 만들면 안 돼. 술을 만들면 세금을 엄청 많이 내야 된다라는 그런 법이 생겨서 그때는 또 일제강점기고 이러니까 상황이 안 좋잖아요. 다들 먹을 것도 부족하고 가난했고 이러다 보니까 세금까지 내면서 술을 만들어 먹기는 어려웠겠죠. 그래서 이제 점점 집에서 술을 만들어 먹는 문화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어요. 일본의 지배로부터 풀려나서 이제 우리나라를 되찾고 이제 사람들도 다시 술을 만들어 먹기 시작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전쟁이 납니다. 그때 이제 남한, 북한이 나누어지게 됐던 전쟁이 일어나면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요. 그 나라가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제일 심각했던 건 먹을 거, 먹을 게 없어져요. 그 당장 먹을 쌀이 없고 당장 내일 먹을 밥이 없으니까 그걸로 술을 만드는 사람도 없었겠죠. 술을 만들어 먹을 수가 없게 됐고, 그리고 나라에서도 쌀로는 술을 만들면 안 된다라는 법을 또 내게 됩니다. 먹어야 하는 쌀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법도 생겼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는 미국으로부터 밀가루를 많이 받아와서 밀가루로 만든 음식들이 많아졌어요. 그때 생긴 게 떡볶이나 뭐 라면 이런 것들 다 한 번씩 팟캐스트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밀가루 음식들 아니면 밀가루 술들 뭐 이런 것들이 생겼겠죠. 밀가루로 만든 술이 맥주 이런 게 있을 거고 뭐 다른 해외 술들을 이렇게 들여와서 먹고 했었다고 합니다. 브랜디, 꼬냑, 어, 위스키, 와인 이런 것들을 먹게 되고 한국 전통 술들은 집에서 만들던 것들이었기 때문에 음, 많이 없어졌어요, 그때. 그리고 또 사람들이 돈이 많이 없다 보니까 외국 술을 사 먹기도 힘들어요. 그때 만들어진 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초록색 소주인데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막 그 막걸리 같은 걸 끓여서 스팀으로 해서 막 한 방울씩 받아내는 그런 증류식 술이 아니라 이거는 음, 화학용 알코올이라고 할까요? 케미컬 알코올, 그 먹을 수 있는 알코올에다가 그냥 물을 타서 싸게 만든 술이 소주예요. 싼 맛에 취할 수 있게, 아, 싼 값에 취할 수 있게, 싼 맛에? 싼 값에 빨리빨리 취할 수 있게 그냥 만든 술이 소주예요. 근데 그때 이 소주가 자리를 잡아버린 거죠. 사람들이 많이 먹고 싸고 이러니까 그거를 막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나라 환, 나라 사정이 좋아졌어요. 먹을 쌀이 충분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술 만들면 안 된다 하는 법도 없어졌지만 사람들이 이미 그 소주에 익숙해진 거예요. 직접 뭐 만들고 하면은 번거롭기도 하고 사실 쌀도 하는 방법 이런 전통 같은 것도 많이 없어졌고 그리고 소주 무엇보다 너무 싸고 쉽잖아요. 그냥 뭐 먹을 수 있고 하니까 이미 사람들이 익숙해졌고 이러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 전통 술이 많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 과정들을 거치면서. 근데 이제는 점점 이제 한국 전통 술을 다시 한번 살려보자 라고 하는 그런 양조장, 이렇게 술을 만드는 곳, 뭐 그런 단체들이 만들어지면서 여러 가지 한국 전통 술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저만 해도 사실 우리나라 전통 술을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못했고 먹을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없어요. 좀 뭐라고 할까? 좀 fancy한 그런 바에 가야지 한국 전통주 라인업들이 좀 있, 있고 그냥 일반적으로 술집이나 그냥 식당에 가면은 소주, 맥주 뭐 많아봐야 막걸리 한 병 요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걸 잘 몰랐는데 이번에 제가 이 체험을 직접 해보고 역사를 들어보고 하니까 좀 관심이 생겼습니다. 와, 집집마다 만들어 먹던 그 핸드메이드 막걸리나 핸드메이드 술들은 어떤 맛이었을까? 너무 맛있었겠지? 그 직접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뭐든지.
음, 그런 것들이 궁금해져서 저도 앞으로 어떤 가게에 가서 전통 술을 발견한다거나 하면은 조금씩 먹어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한국의 전통 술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나라에 있는 술들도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번, 어, 팟캐스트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 나라에서 많이 먹는 술은 뭔지, 여러분들 나라의 전통 술은, 만들고 있는 술은 어떤 건지 그런 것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한국의 전통 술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의 전통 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좀 먹어보고 싶어지셨나요? 어, 한국에서 막걸리 하면은 좀 많이 생각나는 말이, 음, 많이 생각나는 단어가 한 가지 있는데 바로 숙취예요, 숙취. 막걸리를 먹으면 숙취가 심하다. 숙취는 그 술 먹고 다음 날에 기분 나쁜 거 있잖아요. 막 속도 안 좋고 머리 아프고 그런 게 숙취라고 하는데 막걸리가 유난히 숙취가 심하다, 다음 날이 힘들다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막걸리가 실제로 숙취가 많은 술일까? 이런 걸 찾아보니까 뭐 특별히, 특별히 그렇지는 않대요. 그런데 이, 이런 좀 탁한 술이라고 하는데 탁주라고 해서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들어있는 술 있잖아요. 소주는 그냥 깨끗한 술이에요. 뭐 보드카 깨끗하잖아요. 근데 막걸리는 그 안에 막 그 건더기라고 해야 되나? 가루? 이런 것들도 막 들어있고 뭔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런 술들이 좀 숙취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적당히 먹으면 되는데 특히나 막걸리가 도수가 그렇게 세지 않은데 또 맛있어요. 이게 단맛도 나고 탄산도 있고 하니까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아마 막걸리는 대부분 많이 먹고 다음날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서 어, 적당히 먹는 것은 중요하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니까 이제 숙취 없이 술 잘 먹는 법까지만 소개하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한 다섯 가지 정도 있었거든요. 첫 번째는 적당히 먹기. 아까 많이 얘기했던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음식이랑 같이 먹기. 요것도 방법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뭐 아까 얘기했듯이 반주 많이 하거든요. 음식이랑 술이랑 같이 먹는 거 괜찮으신 분들이 많은데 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맥주 하나 들고 계속 마시고 뭐 위스키 그냥 그 위스키만 먹잖아요. 이런 게 한국 사람들이 좀 culture shock를 받는 부분인데 이렇게 막걸리 같은 술은 음식이랑 같이 먹는 게 좋습니다. 뭐 술들은 그래야지 좀 알코올이 느리, 느리게 퍼지고 또 흡수도 덜 되고 이러니까 어, 천천히 음식이랑 같이 먹는 게 중요하고 술 먹기 전에 음식을 어느 정도 먹어 놓고 먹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음식이랑 먹냐. 막걸리는 보통 전, 파전, 비 오는 날에 막걸리, 뭐 파전이랑 막걸리 요런 말을 많이 하는데 어, 웬만한 음식들이랑은 막걸리가 잘 어울린대요. 이게 곡주, 그 곡식, 곡물로 만든 술이라서, 쌀로 만든 술이라서 대부분 술이랑 잘 어울린대요. 쌀밥 있잖아요. 쌀밥이 대부분의 반찬이랑 잘 어울리는 거랑 같은 뜻이래요. 같은 맥락이래요. 그래서 어, 뭐 다양한 음식들, 뭐 예를 들면 두부김치 요런 거랑 또 같이 먹어도 맛있고, 제육볶음 이런 매콤한 것도 맛있어요. 뭐 순두부찌개, 뭐 닭발 이런 매운 음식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고기들 좀 느끼한 것들이랑도 잘 어울려요. 얘가 탄산이 있어가지고 느끼한 걸 좀 줄여주니까 그런 음식들이랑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음식이랑 같이 드셔주시고요. 또 세 번째는 담배를 같이 피지 않는 거. 요것도 숙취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나쁜 거는 하나만 하자. 같이 피면, 같이 먹으면은 다음 날이 더 힘들다. 요거 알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는 물 많이 마시기. 술 마시면서 요거를 좀 희석해줘야 돼요. 좀 알코올만 마시지 않고 물을 같이 먹어줌으로써 얘를 좀 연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물도 많이 드시고요. 뭐 화장실 많이 가야 되긴 하는데 그거는 뭐 알아서 잘 해결하시고, 대신에 다음날 우리 살아가야 되잖아요. 뭐 신경 써, 쓰셔서 물도 많이 마셔주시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 숙취 해소제. 이게 도움이 됩니다. 숙취 해소제. 그 한국 편의점 같은 데 가면 숙취 해소제 있어요. 이 마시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 어, 스틱형 뭐 젤리 같은 것도 있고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술 먹기 전에 먹어주고 뭐 술 먹고 나서도 먹어주면 좋다고 합니다. 요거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을 자리가 있다. 술 먹을 약속을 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숙취해소제 이런 거 한국 편의점 가면 원 플러스 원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렇게 사서 들고 가주면 이제 인기 스타 될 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숙취해소제도 잘 챙겨 마셔서 숙취 없이 즐겁고 건강한, 위험하지 않고 안전한 음주, 어, 문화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하나 드리고 팟캐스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디의 한국문화 팟캐스트는 Patreon 그리고 유튜브 멤버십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팟캐스트가 계속해서 좋은 팟캐스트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래에 그 설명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보내주신 마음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팟캐스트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팟캐스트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